안녕하세요, 쇼삼백입니다. 상품 올렸는데 왜 아무도 안 사죠? 초보 셀러분들이 가장 많이 한 고민입니다. 고객은 안 들어오고 주문은 영 개, 하루 종일 새로 고침만 하게 되죠. 근데 그 이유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쇼핑몰이 아직 팔릴 준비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초보 셀러분들이 간과한 게 있는데요. 바로 쿠폰 설정입니다. 상위 셀러들은 이걸 반드시 챙깁니다. 왜냐하면 쿠폰이 고객의 클릭을 유도하고 첫 주문까지 속도도 바꾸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 쿠폰 설정을 어떻게 해야 노출이 늘고 클릭은 물론 전화까지 되는지 핵심만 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쿠팡윙 들어가서 프로모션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할인 쿠폰 들어가 주시고요. 보통 여기 클릭하면은 뭐 이런 거 팝업 뜨는데 읽어보지도 않죠. 즉시 할인 쿠폰과 다운로드 쿠폰을 쓰니까 실제로 매출이 십 배 이상 증가한 사례가 있다. 결론은 이거 쓰면 좋다는 거죠. 그냥 가격만 낮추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쿠팡은 쿠폰을 설정한 상품에 노출 우대를 해줍니다. 똑같은 가격이라도 쿠폰이 붙으면 노출 확률이 올라가요. 우린 그냥 쿠폰 안 썼다는 이유만으로 고객 눈에 덜 띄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해야죠. 우리가 시장에 갔을 때 설명해 볼게요. 내가 사과를 사려고 합니다. 어떤 가게에서는 사과를 삼만 원에 팔아요. 근데 옆에 가게는 똑같은 사과를 오만 원에서 글씨 찍찍 긋고 삼만 원에 판다고 칩시다. 그럼 어디서 살까요? 보통 오만 원 찍찍 긋고 삼만 원 파는 곳에서 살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런 행동을 쿠팡에서 해줘야 돼요. 쿠폰 종류가 있죠. 즉시 할인 쿠폰, 다운로드 쿠폰입니다. 말이 어려운데 즉시 할인 쿠폰은 그냥 알아서 할인가 적용되는 쿠폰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다운로드 쿠폰은 소비자가 한번 쿠폰 다운로드해야 쓸 수 있는 쿠폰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상품 올릴 때 정상가, 판매가로 해서 만들잖아요. 판매가 만 천팔백 원인데 즉시 할인 쿠폰 삼천이백 원 써서 할인가로 해서 팔천육백 원입니다. 좀 귀찮은 것 같죠? 귀찮을수록 메리트가 생기는 거예요. 그거 자체로 허들이잖아요. 남들이 안 한 걸 내가 한 만큼 이득이 생긴 거라고요. 그럼 다운로드 쿠폰은 뭘까요? 여기에서 천 원 쿠폰 적용됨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다운로드 쿠폰인데 자동으로 내가 다운로드 된 걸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 다운로드 쿠폰은 씨티에이라고 하죠. 고객이 바로 구매할 수 있게 하는 장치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쿠폰 발행 기간을 하루 혹은 삼 일씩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옆에 쿠폰 할인 삼 일 남음, 이십이 시간 남았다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이러면은 지금 구매하고 싶은 동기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해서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겁니다. 할인 쿠폰 만들기, 즉시 할인 쿠폰으로 해서 만들면 됩니다. 이거는 고객한테 노출이 안 돼. 아무것도 쓰면 됩니다. 즉시 할인, 날짜를 지정하는데 날짜는 오늘 날짜부터 해서 몇 년 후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어요. 이건 계속 쭉 깔고 갈 거니까요. 그 할인 방식은 퍼센트로 하셔도 되시고 정액으로 하시면 된다. 보통은 정액으로 많이 갑니다. 천 원을 먼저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이 쿠폰은 어떤 상품에 할 것이냐, 옵션 아이디를 적어야 되는데 이 옵션 아이디는 쿠팡에 보시면은 상품조에 들어가시면 내 상품에 대해서 화살표 눌러보시면 등록 아이디도 있지만 여기 옵션 아이디가 있습니다.
옵션 아이디, 옵션 아이디, 옵션 아이디. 내가 한 개 상품 등록했더라도 그게 옵션이 여러 가지면 옵션 아이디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옵션 아이디를 다 복사 붙여넣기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걸 복사해서 여기 넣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다른 옵션을 또 넣고, 이런 식으로 컴마로 해서 구분해서 또 상품 조회하면 이렇게 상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 할인 쿠폰 만들기, 이렇게 하면 적용이 된 거고요. 그러면 제 상품이 지금 이런 식으로 정상가, 판매가, 그리고 즉시 할인 쿠폰으로 해서 할인돼서 자동으로 팔천육백 원 이렇게 할인돼서 판매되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럼 다운로드 쿠폰은 뭘까요? 여기서 다시 할인 쿠폰 만들기, 다운로드 쿠폰 들어가면 여기서는 내 쿠폰이 이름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건 고객한테 노출된 거거든요. 그래서 할인 쿠폰을 이거는 제 브랜드가 쇼삼백 삼 일 한정 매일 열 명 이렇게만 해볼게요. 그러면 쇼삼백 제 브랜드고 삼 일 한정에 매일 열 명 선착순, 매일 열 명 선착순 쿠폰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날짜는 지금부터 한 시간 뒤부터 진행이 되고, 날짜를 했을 때 이걸 실제로 삼 일 뒤로 하면 되겠죠. 팔월 이일 삼 일 정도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정액으로 해도 되고 정률로 해도 되는데, 보통은 제 판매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만 원에서 하면은 뭐 천 원 할인하고, 또 만약에 두 개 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삼만 원 이상 되면은 이천 원 할인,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추가되게, 그 다음에 뭐 사만 원 되면은 또 삼천 원 할인되고, 계속 중복해서 더 많이 사면 더 많이 할인, 많이 살수록 더 할인된다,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럼 한 개 살 사람은 한 개 살 수도 있지만 이 할인율 보고 두 개 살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더 객단가를 올리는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 일 한정이니까 빨리 구매해야겠구나, 아니면은 또 매일 열 명 선착순이면은 아, 내가 열 명 안에 빨리 무조건 돼야 되겠구나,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 인 일 개 한 개만 쿠폰 발행하거나 두 개 하거나 상관없는데 보통 한 개로 가겠죠. 그럼 옵션 아이디는 아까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상품 조회에서 들어갑니다. 여기서 쿠폰 만들기, 이렇게 하면 적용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다운로드 쿠폰인데 천 원 쿠폰이 자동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즉시 할인 쿠폰, 다운로드 쿠폰이 어떤 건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판매가 되면 쿠폰 사용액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자동 적용 쿠폰은 그렇게 설정 안 하고 다운로드 쿠폰만 이렇게 삼 일 한정, 하루 한정 이런 식으로 선착순으로 설정할까요? 이거는 무료 프로모션이라는 또 다른 쿠팡의 정책이 있는데 그것 때문입니다. 이 설명은 다음에 기회 되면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자동 적용 쿠폰은 몇 년씩 기본으로 까는 쿠폰으로만 해주시고, 다운로드 쿠폰으로 해서 좀 더 빨리 구매할 수 있게끔 씨티에이를 유도하는 멘트로 해서 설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팔리게 하는 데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같이 초보라면 당연히 기본부터 챙겨야 됩니다. 기본부터 마스터하고 나만의 무기를 하나씩 장착하는 거죠. 그게 외부 광고가 되었든 인플루언서 협찬이 되었든 상세 페이지가 되었든지 말이죠. 또 다른 기본 자료 보여드릴게요. 마진 계산기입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데요. 소싱 하실 때 이거 기본으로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얼마에 가져와서 실제 얼마에 파는지, 광고비 얼마 정도까지 해서 여유 있는지 이걸로 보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이거 A 상품을 구천 원에 샀을 때 얼마 팔아야 되나? 이걸 세 배수로 해서 이만 칠천구백 원 팔았을 때 광고 없이 마진율 사십 퍼센트고 광고 로아스 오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광고비가 그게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럼 마진이 십팔 퍼센트 나오는구나. 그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기준은 최소라서 얼마 이상 안 되면 소싱 안 한다, 이런 기준이 생긴 거고요. 쿠팡 정산이 보통 두 달이면 되잖아요. 최상의 시나리오로 내가 이거 한 개 아이템을 매달 월천씩 매출 나오는 걸로 해서 이렇게 팔고 있다고 치겠습니다. 마진은 사십 퍼센트고 광고는 로, 로아스 오백 기준으로 했을 때 순마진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내 통장이 언제 플러스 될까요? 두세 달 후? 아닙니다. 육 개월 걸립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첫 달부터 매출 천만 원씩 해서 꾸준히 육 개월 갔을 때 내 통장에 플러스가 된다고요. 내 통장에 돈이 없다 싶으면 내 상품에 이걸 넣어보시고 실제로 판매했을 때 마진이 언제 플러스 되는지 그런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체 프로세스 과정 설명한 건데요. 처음 할 때 샘플 삽입하고 그 다음에 삽입할지 말지 판단해보고 촬영해서 상세 페이지 만들면서 판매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 과정을 전체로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만약에 어떤 걸 소싱하더라도 후보군이 하나 있다면 그거를 어디서 참고했고 이게 시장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이거를 누가 쓰는지, 한국 시장 가격은 어떻게 되고, 보통 상품을 그냥 소싱하기보다는 기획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분석도 연습하셔야 되고요. 그럴 때 이걸 쓰시라고요. 이러한 기본 자료도 아래 고정 댓글 쭉 알려드릴 테니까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초보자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근데 제가 좋은 정보를 올려도 바로 영상 못 보실 거예요. 제 구독자가 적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얼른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